도봉 포커스입니다. 도봉구는 지난 22일 아동학대 예방의 날을 맞아 창동역 1번 출구 광장에서 아동학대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구민들에게 아동학대의 심각성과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됐으며 도봉경찰서, 북부교육지원청 등이 참여했는데요. 캠페인은 아동학대 예방 리플릿 등 홍보물 배부를 통해 아동학대 유형 및 특징, 신고 절차 등에 대한 안내와 긍정 양육 홍보 활동으로 이뤄졌습니다. 6개 어린이집 원아들은 경찰 제복 입기, 긍정 양육 놀이 활동 등 캠페인에 참여했는데요. 도봉구는 지역 마을버스 광고면, 도봉뉴스 등 다양한 홍보 수단을 활용해 주민들에게 아동학대 예방에 대해 알리고 있습니다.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아동의 소중한 미래를 위해 앞으로도 유관기관과 협력해 아동학대 예방과 학대 피해 아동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